여러분, 바다 밑 깊은 곳에 돈이 있다는 거 아세요? 정확히는 해저 케이블이죠. 한 기업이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만 매출 백십사 퍼센트, 영업이익 백칠 퍼센트 폭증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회사의 모회사가 무려 이천칠백팔십삼억 원을 추가로 투자하기로 결정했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세계 최대급 일만 삼천 톤급 전용 선박까지 건조하면서 이 회사가 노리는 시장은 뭘까요? 오늘은 해상풍력과 탄소중립이라는 메가트렌드 한가운데서 케이티에서 엘에스로 주인이 바뀐 후 완전히 다른 회사로 거듭난 한 기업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야기는 이천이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회사는 원래 케이티 서브마린이라는 이름으로 케이티 계열사였어요. 해저 케이블 시공을 하는 회사였죠. 그런데 눈에 띄는 성장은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이십이 년 엘에스전선이 이 회사를 인수하면서 모든 게 바뀌기 시작합니다. 회사 이름도 바뀌고 사업 구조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왜냐하면 엘에스전선은 해저 케이블을 만드는 회사고 이 회사는 해저 케이블을 깔아주는 회사거든요. 쉽게 말하면 자재 제조와 시공을 한 몸으로 합친 거죠. 이걸 턴키 턴 마이너스 키 방식이라고 부르는데 고객 입장에서는 어부터 지까지 한 곳에서 다 해결할 수 있으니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 결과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터뜨립니다. 매출액 천백십오억 원, 영업이익 육십사억 원, 전년 동기 대비 매출 백십사 퍼센트, 영업이익 백칠 퍼센트 증가해요. 단순히 숫자가 커진 게 아니라 사업 구조 자체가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그럼 이 회사가 왜 이렇게 급성장하고 있는지 배경을 알아야겠죠? 핵심 키워드는 해상풍력입니다. 전 세계가 탄소 중립을 외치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해상풍력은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가장 주목받고 있습니다. 바다에 풍력 발전기를 세우는 건데 문제는 그 전기를 육지로 어떻게 가져오냐는 거죠. 바로 해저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정부가 추진하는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 들어보셨나요? 전남 신안, 안마 같은 지역에서 대규모 해상풍력 단지를 만들고 그 전기를 수도권까지 끌어오는 거대한 프로젝트입니다. 이 사업의 핵심이 뭐겠어요? 바로 해저 케이블 시공이죠. 그리고 이 회사는 이미 그 시장을 선점하고 있습니다. 전남 신안우이 해상풍력, 안마 해상풍력 등 국내 대형 프로젝트의 해저 케이블 시공 우선 협상 대상자로 연이어 선정됐어요. 수주 규모만 해도 수천억 원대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정부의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 발주가 내년 상반기부터 본격화됩니다. 조 단위 시장이 열리는 거죠. 그런데 이 회사는 국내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대만, 베트남 같은 아시아 시장에도 본격 진출하고 있어요. 아시아 국가들도 탄소 중립 때문에 해상풍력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이 회사는 이미 해외 거점을 설립하고 현지 프로젝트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와 아마존 웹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가 주도하는 한일 해저 통신망 구축 사업에도 참여하고 있어요. 해상풍력용 전력 케이블뿐만 아니라 데이터 센터를 연결하는 해저 광통신 케이블 시공까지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겁니다. 바다 밑에서 전기도 깔고 인터넷도 깔고, 이게 바로 이 회사의 미래 그림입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질문이 생기죠. 해저 케이블 시공, 다른 회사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기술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선박입니다. 해저 케이블을 까는 전용 선박, 이걸 씨엘브이 Cable Laying Vessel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없으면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시공을 못해요. 그런데 이런 선박은 전 세계적으로도 몇 척 없습니다. 특히 대형 프로젝트에 투입할 수 있는 선박은 더욱 귀하죠. 이 회사는 바로 그 선박을 확보했습니다. 튀르키예 테르산 조선소와 계약을 맺고 세계 최대급인 일만 삼천 톤급 에이치브이디씨 전용 해저 케이블 포설선을 건조하기로 했어요. 에이치브이디씨가 뭐냐고요? 고전압 직류 송전 시스템입니다. 장거리로 대용량 전기를 보낼 때 쓰는 최첨단 기술이죠. 유럽, 북미 같은 글로벌 시장에서도 이런 선박은 필수예요. 이 선박이 완공되면 이 회사는 글로벌 에이치브이디씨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대형 선박 한 척 만드는데 돈이 얼마나 들까요? 어마어마합니다. 보통 회사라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죠. 그런데 이 회사는 걱정이 없습니다. 모회사인 엘에스전선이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엘에스전선은 이 회사의 유상증자에 약 이천칠백팔십삼억 원 규모를 백 퍼센트 청약했습니다. 선박 건조를 포함한 신규 시설 투자를 위한 자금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냐? 모회사가 너희가 성장할 수 있도록 내가 돈 걱정은 하지 마라고 말하는 거죠. 일반 기업이었다면 은행 대출받고 이자 부담하고 리스크 관리하느라 난리였을 텐데 이 회사는 그런 걱정 없이 공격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겁니다. 실적이 좋고 대형 프로젝트 수주도 잘 되고 모회사 지원도 확실하다. 그럼 시장 반응은 어떨까요? 증권가에서는 이 회사를 해상풍력 시대의 최대 수혜주로 꼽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화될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이 실제 발주되기 시작하면 실적은 지금보다 훨씬 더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라는 전망이에요. 지금은 프로젝트 초기 단계니까 실적이 이 정도지만 본격적인 시공이 시작되면 매출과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케이티에서 엘에스로 주인이 바뀐 후 완전히 다른 회사로 거듭났습니다. 해저 케이블 제조와 시공을 통합한 턴키 역량, 전남 신안, 안마 등 국내 대형 해상풍력 프로젝트 선점, 대만, 베트남 등 아시아 시장 진출, 엠에스, 에이더블유에스와 함께하는 해저 통신망 사업, 그리고 일만 삼천 톤급 세계 최대급 전용 선박 확보, 모회사에 이천칠백팔십삼억 원 투자 지원. 이 모든 것을 갖춘 회사, 바로 엘에스마린솔루션 종목 코드 육만 삼백칠십입니다. 해상풍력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그 파도를 타고 있는 이 회사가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과 책임이지만 적어도 이 회사가 어떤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지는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투자 유의사항 자막. 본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모든 투자 판단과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